여섯인가 일곱인가 먹었을 때 영화 감독을 하게 됐는데, 판소리를 내가 평소에 잘 모르고 뭐 농요 정도를 이렇게 들었을 텐데, 어, 완전히 저 하여튼 그 가슴속 아주 깊은 곳을 그냥 이렇게 두들기는 것 같은 충격을 받아가지고 감독 생활을 계속 한다면은 이 판소리 영화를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런 생각을 막상 한데도 영화 제작비를 댈 사람도 없고, 좀 그 또 연기자 중에도 판소리를 익히고 판소리를 할 줄 아는 그런 연기자도 없었어요. 흥행은 안 되더라도 그 젊은 저 세대한테 판소리를 그 아, 가르, 알리기 위해서라도 그러면 만들자 해가지고 제작자 자신도 이, 이거는 물론 흥행이 안 될 것이니까 어, 그냥 맘대로 만드세요. 이제 이렇게 했고, 어, 또 감독이라는 친자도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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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재는 절대 흥행이 되지 아, 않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만듭시다. 이제 하고 만들었는데, 그때 그 한국 영화 흥행 기록을 깼잖아요. 하여튼 영화 감독이라는 것은 자기 영화를 해내는데 자기가 산 세월 바, 밖으로 뭐, 뭐 무슨 무슨 저 대단한 그 생각을 해서 찍는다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고, 그래서 나이만큼 이렇게 예, 영화를 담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삽니다.
뭐 전남학당이라든가 이런 그 인문학 강의 쪽을 이렇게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때 한번 다시 에, 초청해서 말씀 더 많은 말씀 듣기로 하고 오늘은 이 정도 하면 어떻겠습니까?
네, 좋습니다.
예, 박수 좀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음, 저는 그 판소리가 좋아서 그를 영화로 남기고 있는데 다른 그 분들은 자기 분야에서 판소리를 좀 잘 담아내고 많이 알렸으면 좋겠습니다.